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프랑스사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이 푸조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차량은 디자인도 너무나도 이쁘지만 연비까지 우수합니다. 진짜 막 타도 18km 이상 나온다는 오너 평가들의 얘기를 확인 한번 했었고요. 자, 이 차량은 전자제어 장치나 배기 관련 장치에 대해서 신차 보증이 7년에 12만 킬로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차량 일단 가격부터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감가 너무 많이 때려 맞아서 가성비 있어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1등 중고차에서 가격 좋게 준비 한번 했습니다. 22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자, 스펙도 한번 말씀드리면은 2018년 9월 등록에 키로수는 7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무사고 누유 불량 부족 또한 없는 퍼펙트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1인 신조의 보험 이력도 빵원인 차량인데요. 히스토리 너무나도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진짜 광택 작업까지 끝마쳤기 때문에 차량 너무나도 깔끔하고 깨끗했었는데요. 이 차량 상세 모델도 한번 말씀드리면 푸조의 5008 2세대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1.6 BlueHDI 최고 등급인 GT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GT라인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특별한 점 하나 말씀드리면은 안에 향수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이따가 실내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은 둘, 셋, 둘 포지션으로 7인승 차량이고요. 패밀리카로도 너무나도 적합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부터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푸조의 full LED 테크놀로지 시스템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일단 야간시에 시야성도 너무나도 훌륭하지만 진짜 범위 자체가 밝혀주는 범위가 너무나도 광활하기 때문에 그만큼 시야성도 좋다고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전면부부터 이 푸조의 독창적인 날렵하면서도 멋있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양쪽 다 라이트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 가운데 그릴도 한번 말씀드리면은 약간 지금 막 엄청 밝은 크롬이 아니라 약간 무광 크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고 있었는데요. 이 그릴 위쪽에는 푸조의 레터링이 새겨져 있고 사자의 엠블럼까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하단부의 범퍼 디자인도 진짜 날렵하면서도 역동적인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는데 양쪽에는 크롬 몰딩, 안쪽에 안개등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전방감지 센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 가운데 하단부에는 센서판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이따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면 유리 본네트 앞범퍼 너무나도 깨끗했었죠? 자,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휠 같은 경우에는 앞뒤 18인치에 4짝 중에 한 짝만 기스가 있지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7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엔 측후방 감지 센서, 위쪽에 사진도 한번 띄워드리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이 파노라마 선루프 안쪽에도 이 두 줄의 ambient가 나오는데 그 부분도 실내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터치 방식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열 때는 손을 넣어서 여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차주분이 생활 PPF를 따로 시공을 해 놓으셨는데 이 도어 캐치 끝부분과 이 손잡이 안쪽에도 PPF를 시공해 놓으셨기 때문에 기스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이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사이드 스텝으로 인해서 자녀분들이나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도 탈 때 조금 더 편하게 탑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측면부도 진짜 기스나 문콕 또한 없었고 진짜 이런 라인 하나하나 디자인할 때 섬세하게 했는지 너무나도 멋있는 측면부의 디자인도 확인이 됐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진짜 이 푸조는 이 뒤쪽엔 거의 테일 램프가 패밀리 룩을 이루고 있죠. 지금 호랑이가 할킨 것 같은 이 멋스러운 테일 램프 디자인 보여주고 있는데 이 블랙과 면발광의 조화가 너무나도 잘 어울려지고 있는 디자인이었습니다. 양쪽 다 뒤에도 동일하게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요. 지금 모든 글라스의 썬팅도 기포나 들뜸 현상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투톤 컬러로 되어 있는 트렁크 lid와 하단 범퍼 데미지 부분은 없고요. 자, 거기에 이어서 지금 하단부에는 양쪽으로 다각형의 머플러 팁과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는데 이 풀모션으로도 이렇게 편리하게 개폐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부드럽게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자, luggage 스크린은 탈부착이 가능하시고 지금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어느 정도 광활한 트렁크 공간 나오기 때문에 골프백, 캐리어 무난하게 실으실 수가 있겠지만, 자, 폴딩까지 가능하고요. 이 차량은 아까 7인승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커버를 제낀 다음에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당기게 되면 시트 개폐가 간편하게 가능하고요. 다 접을 때에도 이 하단부에 빨간 줄을 잡고 당기게 되면은 이렇게 손쉽게 폴딩이 가능하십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이 차량 폴딩까지 가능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폴딩 한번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완벽한 평탄화로 인해서 차박 너무나도 무난하게 가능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디자인과 연비, 가성비까지 고루 갖춘 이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푸조의 5008 차량 외관과 트렁크까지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 들어가기 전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하기 전에 간단한 설명부터 한번 도와드리면은, 자, 이 차량은 차량키와 메인키 이렇게 두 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전동 시트나 메모리 시트 같은 경우는 운전석만 탑재가 되어 있는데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이따가 드릴 예정이고요. 자, 지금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탑승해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진짜 지금 1열 좌석, 2열 좌석 컨디션 너무나도 훌륭했었는데요. 자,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면은 시동은 기어봉 앞쪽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아, 네, 시동 걸었는데 진짜 이건 오셔서 보셔도 진짜 정숙하다고 느낄 만큼 차량 상태 너무나도 훌륭했고, 지금 핸들에 손을 얹어봐도 실내로 유입된 진동은 진짜 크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지금 1열 좌석과 이 위쪽에 무드 있게 ambient light가 나오는데 진짜 너무나도 럭셔리하게 나오기 때문에 드라이빙 하실 때 무드 있게 드라이빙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전자식 디스플레이 계기판 탑재가 되어 있고, 이 계기판 자체가 약간 좀 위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시야성 너무나도 우수했고요. 지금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71,877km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핸들 디자인은 보신 것처럼 푸조의 독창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푸조만의 핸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립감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자, GT 라인만의 이렇게 엠블럼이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좌측과 우측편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핸들 뒤쪽 편에는 paddle shift와 오른쪽 뒤쪽에는 auto rain sensor, 좌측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와 하단부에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순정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자, GT 라인만의 특별한 옵션, 제가 아까 방향제 기능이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향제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데, 제가 아까도 확인해 봤지만 진짜 이 실내에서 이 향수 냄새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향긋한 느낌까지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가지 모드로 변경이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지금 보신 것처럼 전조등 상향 자동 점등 기능과 차선 유지 지원, stop and start, stop and go라고 하죠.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지금 사각지대 모니터링과 거기에 이어서 active safety brake라고 이제 전방 추돌 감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로 감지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또 한번 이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티맵이나 멜론 등 미러링에서 편하게 내비게이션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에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너무나도 매끄럽게 정상 작동되었고요. 이 오른쪽 편에는 auto rear view라는 기능인데 후진을 해서 움직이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을 캡처해가지고 이렇게 around view 같은 카메라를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모니터 아래로는 에어 벤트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로는 지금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공조기 조절 장치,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거기에 이어서 이 하단부의 공간도 non-slip 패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뭐 휴대폰이나 지갑 놓기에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 뒤편에는 주행 모드 변경할 때 쓰시는 다이얼과 그립감 너무나도 훌륭한 이 푸조의 전자식 기어봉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거기에서 하단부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스포츠 모드 변경 버튼, 또 한번 그 옆에로는 지금 non-slip 패드와 이 공간에도 휴대폰이나 지갑 놓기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약간 이 센터 fascia 쪽 디자인이 운전자를 좀 배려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운전자 쪽에서 이렇게 좀 조작할 때 너무나도 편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그 아래로는 ambient가 나오는 컵 홀더 두 개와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양문형 armrest에 커버를 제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 보여지게 되는데, 자, 이 푸조의 armrest 공간은 이 에어컨을 켜게 되면 이쪽에도 에어컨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음료수나 아니면 또는 따뜻한 음료 보관할 때도 너무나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글러브 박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이패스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따로 내장형으로 탑재를 해놨습니다. 네, 이어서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천장에는 두 줄의 ambient light가 길쭉하게 나오죠. 진짜 너무나도 무드 있었는데요. 천장 색상은 깔끔한 블랙 색상에 OEM 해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정상 작동 되는지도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진짜 광활하게 개폐가 되었죠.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나 sunshade 전혀 문제 없었고요. 이제 2열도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일단 앞좌석 전혀 건드리지 않았는데 진짜 legroom과 헤드룸 너무나도 쾌적했었고요. 자, 거기에 이어서 지금 양쪽에 식판이 보이실 건데, 자, 이렇게 식판을 개폐를 해서 노트북이나 뭐 음료수나 간단한 간식거리 놓으실 때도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고요. 자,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신 것처럼 에어 벤트와 이 바람 세기 조절도 따로 가능하시고요. 자, 이어서 시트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일단 시트에 오염이나 해짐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자, 거기에 이어서 이 다자녀 가족들한테도 너무나도 용이한 옵션이죠. 지금 카시트를 2열 좌석 전좌석에 설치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거기에 이어서 지금 이 도어 쪽 한번 글라스 보여드리면은 수동식 선커튼으로 약간 좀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즐길 수가 있겠고요. 이 천장의 파노라마 선루프 덕분인지 너무나도 개방감까지 우수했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그뿐만이 아니라 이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 가능한데요. 자, 뒤로 제껴놓고 이렇게 2열 좌석 탑승하면은 편한 드라이빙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는데, 자, 거기에 이어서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아까 제가 조수석 시트, 전동 시트가 없다고 했었죠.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완벽하게 조수석 1열 시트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진짜 차박에 도움도 될 것 같지만 이쪽에 카시트를 장착해서 아기가 탑승했을 때 시야성으로도 너무나도 훌륭할 것 같은 그런 기능이었는데요. 다 진짜 다자녀의 가정이시거나 아니면 패밀리카로도 너무나도 훌륭했던 차량이었죠. 진짜 연비, 디자인, 가성비 뭐 하나 빼먹지 않은 퍼펙트한 차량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푸조 5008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려서 정리 한번 더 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제가 다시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푸조의 5008 2세대 1.6 블루 HDI 최고등급인 GT라인이고요. 자, 스펙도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 2018년 9월 등록에 키로수는 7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진짜 완전 무사고 누유 불량 부적 또한 없고 이 신차 배기 관련 장치나 전자제어 장치에 대해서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었고요.
보험 이력 0원의 1인 신조 차량이었죠. 진짜 가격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1등 중고차에서 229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엄선해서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